아마 비례하고 지역구가 같이 있는 거 봐서는 다음 주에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어요. 이것과 관련해서도 엠바고 논란이 또 있었죠. 대통령이나 엠바고 적용하는 거지 대통령도 아닌데 영부인 가지고 지가 이렇게 엠바고 적용해달라고 그런 건 안 되는 거예요. 거의 대통령급의 대통령의 예우를 받고 있는 거예요. 지금 경호도 대통령. 그 제2부속실이 아니고 제2부속실이 원래는 설치가 돼야 돼, 영부인. 근데 제1부속실 대통령을 보좌하는 곳에서 지금 여러 보좌들을 받고 있단 말입니다. 청와대 참모들도 보좌를 하고 있는 것 같고. 그래서 지금 실질적으로 대통령이 권한을 행사하면서 여러 국회의원들 직접 이제 정치행위에 직접 개입하고 있어요. 지금 청와대에서. 상당히 심각한 문제입니다. 상당히 심각한 문제예요. 또 뭐 보면은 그 남성 국회의원들 아내들도 초청하겠다는 거잖아요. 마음대로 주물르겠다는 거지, 국회의원들 가지고. 이제 국회까지.